여러분의 예금이 안전하십니까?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. 미국이 지금 가장 큰 은행들이 파산을 이천이십삼 년도에 했고요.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은행권에 부실하다라는 어떤 그런 것들이 많이 요즘에 얘기가 되고 있고 뉴스에서 많이 나고 있어요. 이 자료만 보시면 지금 금융위기 때 이천팔 년도 때 삼백칠 billion 하고 여기도 보시면 이천팔 년도 때 삼십일, 이십육 billion 이렇게 해서 지금 은행 세 개가 지금 금융위기 최초. 근데 요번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 위, 삼 위, 사 위를 갈아치웠어요. 근데 규모가 엄청납니다. 이백십이, 이백구, 이백십, 요거 다 더해도 이천팔 년도보다 훨씬 윗도는데 근데 불황이 안 왔어요. 은행들이 잇따라 파산했어야 했는데 파산을 안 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미국 정부에서 바로 막았습니다. 왜? 이천팔 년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뒀다가는 진짜 뭐 금융이 완전히 녹아내리겠구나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부가 갑자기 개입을 해서 살렸어요. 근데 그렇다 그래서 은행권이 부실하지 않다는 거는 아닙니다. 통화감독청이라고 있어요. 대형 은행의 리스크를 관리하는 그 통화감독청의 마이클 슈라고 하는 통화감독이 얼마 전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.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조사를 했는데 미국 대형은행 스물두 곳 중에 열한 곳은 리스크 관리가 미흡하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뱅크런이라고 하는 그 인출 대란의 문제의 가능성을 대비해 조사를 했는데 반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.